이거는 세 마리 이만 원짜리요.
엄청 크지? 어? 크기가 틀려, 크기가. 사이즈가.
이거 세 개 이만 원인데 이렇게 가져가요. 이렇게 하면 삼만 원. 내가 천 원씩 만큼 정을 잘 주는 데가 없어요.
네, 진짜요. 인정할 건 인정해야지. 어째 저런 데를. 아니,
오늘 어, 소래포구에 나왔습니다. 소래포구 난전어 시장입니다. 에, 오늘 좀 날씨가 요 근래 며칠간 굉장히 추웠죠. 오늘 좀 많이 풀어진 것 같은데 오전에는 상당히 포근한 날씨였습니다만은 지금 오후 돼서 어, 이렇게 바람기가 있네요. 바람이 살살 불면서 상당히 싸늘해지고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이렇게 선주들 장사 나오신 분들이 한 절반 못 나오고 한 삼분의 일 정도 오늘 어, 나와서 장사를 하고 계신 것 같아요. 삼분의 일 정도. 어, 그러면은 한 바퀴 돌아보겠습니다. 네. 지금 주로 많이 보이는 게 낙지입니다. 낙, 낙지가, 낙지가 주류를 이루고 있습니다.
어, 새우. 이거는 뭐야?
어, 새우를 지금 파시는 분들이 한 두 집이 나온 것 같은데요. 여기하고 저쪽하고 두 집이 나왔습니다. 새우. 뭐지 이게?
삼식이.
아, 이게 삼식이구나. 삼식. 이거 달아서 팝니까?
에?
달아서 팔아요?
아, 키로로 팔지.
그러니까 키로로. 일 킬로그램 얼마예요 이거?
키로에 만 원, 이 킬로 만 오천 원.
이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아, 아. 일 킬로그램에는 만 원, 이 킬로그램 만 오천 원, 삼 킬로그램 이만 원.
여가 망둥어.
만 회로, 회로 처먹어도 되고.
회도 먹고. 요래도 먹고. 이거 삼천, 키로에 만 원, 이 킬로 만 오천 원. 다 살아있는 거예요.
이것도요? 이것도 키로?
키로로. 다 여기다 물에서 건져서 준 거야. 이거 이렇게 커.
만들어서 낙지입니다. 낙, 낙지는 제일 큰 것이 한 마리 만 원이고, 어, 그 다음에 어, 다섯 마리에 삼만 원, 뭐 한 마리 만 원, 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삼색입니다. 삼색이. 삼색이가 많이 보이고, 간재미, 와, 크다. 이거 큰 건 얼마씩인가요?
만 원이야.
한 마리. 여기는 가격을 써놓으셨네, 아예.
네.
물어보기 귀찮으니까. 어, 이건 두 마리 만 원. 오유.
이런 건 두 마리 만 원.
예, 이건 한 마리 만 원.
이거 한 마리 만 원인데 세 마리 남았어요. 세 마리 이만 원.
음, 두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 세 마리 만 원. 그래요.
두 마리 만 원. 음. 두 마리. 두 마리 이만 원.
예.
음, 두 마리 만 원. 아이고, 낙지가 싸네. 세 마리, 네 마리.
낙지 들어가세요.
낙지가 많이 나왔네요.
살아요. 물에 살아요. 저희도 이렇게 물에 담가놓고 물 갈아주면서 저녁까지 장사하는 거예요.
일곱 개 이만 원?
어, 얘가 제일 작은 네 개 만 원, 세 개 만 원, 두 개 만 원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일곱 개 이만 원.
그거, 그거 한번 굵은 놈을 좀 골라줘봐요.
일곱 개 이만 원?
좀 싱싱한 걸로 줘요.
아.
탕탕했는데. 근데 그 사고 가기만 집에 가면 시들시들해갖고 맛이 없더라고.
시들시들한 건 어쩔 수 없어, 어머니. 얘네 바닷속에 사는 애들이니까. 그래도 다 살아서 가요.
음.
왜냐면 저거 꽉 묶어가지 않으면은
와, 이것도 삼색이. 오늘 삼색이가 많이 나왔어요. 일 킬로그램 만 원, 이 킬로그램 만 오천 원.
저울 달리는 대로 주시면 돼요. 세 마리 달렸어요, 사장님.
음, 음, 간재미.
그냥 만 오천 원 주세요. 이백 그램 넘어요.
간재미. 여기는 쫄보, 쫄보. 아, 이건 얼마예요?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사만 원,
이만 원.
이만 원씩. 이거 회는 안 되죠?
네.
아, 그럼 좀 싸구나. 회가 안 돼. 회가 안 됐어. 어이구, 아이고. 사장님, 물메기는 얼마요?
이만 원.
한 마리에? 한 마리 이만 원. 어, 알배기네. 새우 일 킬로그램에 얼마예요?
키로에 만 원, 이 킬로그램 만 오천 원, 사 킬로그램에 삼만 원.
일 킬로그램에 만 원. 이 킬로그램에 만 오천 원.
예.
이, 이게 무슨 새우라 그러지?
추자, 추자, 동백화.
동백파. 장어도 손질을 해놨네요. 장어. 당연히 낙지가,
낙지하세요, 낙지.
낙지가 나왔습니다. 골뱅이, 여기 사장님 어디 가셨니? 삼식이가 많습니다.
나 앞에 만 원짜리도 좋아요. 싱싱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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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하고 요거하고 세 개 주는데 좀 뭐 더 줘.
뭘 더 줘? 더, 더 드릴 게 있어야 더 줘.
아이, 저 생각해서 줘. 그래도 내가 이거 이거 달라 저거 달라 하겠어요?
아니, 생각이 이게 없으니까 뭘 더 줘? 삼십 개, 삼십 개 너무 많이 더 드릴게.
삼십 개 주든지 사십 개를 주든지. 그래도 서비스로 주는 맛이라도 있어야지.
기름값이 안 나와, 사장님.
기름값도 안 나와?
어, 물건이 없어가지고.
아이, 장사하는 사람 다 거짓말이야.
거짓말이 아니요.
거짓말이긴요. 아유, 지금 우리 아들 월급을 두 달치 삽니다, 지금.
그렇게, 그렇게 해서 얼마, 얼마째예요, 지금?
많이 줘. 이게 사만 원.
사만 원.
그러면 얼마야?
이거 이만 원, 만 원, 만 원 그런가?
단단히 사줘, 물 안 나오게.
어?
단단해서 물 안 나오게 잔, 단단히 좀 싸주라고.
이만 원이요. 이거 서대는? 서대 이만 원.
얘는 얼마예요?
이거?
어떤 거?
이거 줘요?
만 원. 얘는 삼만 원.
이게 해서 삼만 원?
어, 두 마리 삼만 원. 여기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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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 한 마리 만 오천 원.
예.
크다, 이건. 이건 뭘까?
여기 있어.
이건 뭐예요, 이건?
성게 날라다니는 고기.
성, 아, 이거구나, 성게라, 성게라.
진짜 맛있어. 성게, 성게.
말을 많이 들어봤는데, 이거구나.
날라다니는 거.
원래 날라다니는 성게.
예, 이거 돌아다니는 거. 안 사도 괜찮아요. 다른 나 보시고.
몽땅 사시는 거예요? 얼마에? 아, 키로에
삼 킬로그램 넘는데 삼 킬로그램 값만 내고 가져가는 거야.
그럼 손질 좀 해주세요.
손질은 못해줘. 손질하면 키로에 삼만 원이지. 손질을 안 해주니까 키로에 이만 원.
얼음을 줘, 엄마.
못해. 시간이 많이 걸려. 시간이 많이 걸려.
요거 줘요, 이만 원에?
아, 이건 누가 가야 손질이야? 오빠가 해야지, 누가 해. 아니, 토막만 치면 되는데 뭐. 예? 토막만 치면 되는데.
예. 근데 지금 들고 있어봐.
그럼 큰놈 두 마리만 해줘.
들고 있어봐, 일단.
큰놈 세 마리만
더 먼 데서도 와. 그럼 전국구야, 여기는 전국구.
와, 크다.
만 원씩 나도 얼마나 좋아. 양이 없어, 양이.
저기 조금 들어있었어요, 여기에?
양이 없어.
네. 어디로
삼만 원, 사만 원.
아, 고맙습니다, 우리 구독자. <laughs> 음, 야, 서대 이거 큰 거 얼마예요? 이만 원. 어. 저것도 더, 저건 더 비싼가?
오만 원.
두 마리에?
예.
이건 이만 원, 두 마리에 오만 원입니다. 소대 제일 큰 거. 쫄, 쫄보. 치고군요. 정어 횟감 됩니까 이거?
아니에요. 횟감은 아니고 그냥 익혀서 써야 돼.
안 돼.
조그만 거 오만 원.
이거는요, 갑오징어는?
갑오징어 이만 원부터 오만 원.
아니, 저기 횟감.
횟감은 안 돼요.
안 돼요?
예, 예. 다 익혀서 써야지.
이거 오만 원, 한 마리 만 원씩이네.
오만 원, 삼만 원.
오만 원, 삼만 원. 횟감이 없네.
그럼 자기가 들어와야 있는 거지 없어요.
횟감을 정어도 괜찮은데 횟감이.
뭐 드려요? 구경하세요.
한, 한 마리. 어, 그냥 만 원.
네, 이런 거 만 원.
이건 다섯, 다섯 마리 삼만 원.
네, 이런 거는 원래 세 개 이만 원 칠천 원짜리인데 다섯 마리 삼만 원 드릴게요.
오.
좋아요. 다리도 다 있어. 다섯 마리 삼만 원. 이거 다섯 개 이만 원.
아니, 이따가, 이따가 볼.
낙지하세요.
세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 이런 거 네 마리 만 원.
그 몇 킬로예요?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삼만 원에 사 킬로?
사 킬로그램.
한 마리네?
예.
소금 뿌리면 얼마예요?
소금 뿌리면 오천 원. 집에서 해요.
어, 얼마큼 가야
냉면 대접으로 하나.
해도 안 된다.
예. 세 마리 만 원 가져가요. 어. 세 마리 만 원.
이 킬로에 만 오천 원이라 그랬죠?
네.
그 이 킬로만 남은.
낙지가 세 마리 만 원 가져가세요. 일곱 마리 이만 원. 예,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낙지하세요, 낙지. 삼만 원. 사 킬로에 삼만 원. 이거, 이거 만 오천 원 하지.
이 킬로그램 반이라고 나보지 말고 저울 좀 보라고. 물건 살 때는. 안 사도 돼. 아유, 진짜 깜깜해 죽겠네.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이 킬로그램 반에서 삼 킬로그램을 달라는 거야? 어휴, 진짜 그러지 좀 마.
일절만 하셔.
이거 회 떠주고 이만 원 그냥 가져가지. 뭐, 엄마 뭐라고 이거? 아까우라고 만 원짜리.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 아버지 잠깐만 기다리셔. 언니는 몇 킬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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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껍질 벗겨가지고.
이거는 뭐 하실 건데요? 놀래미 회 뜨실 거예요?
네.
회 뜨실 거예요?
네. 뭐
이거 잠깐만요. 회 떠주고 이만 원 그냥 가져가시면 만 오천 원.
회 떠주고
이거 이거 만 원만 뺏으셨어요.
요거는
감사해요. 맛있게 드세요.
만 원짜리 없으면 이거 받으세요. 이만 원 드렸어?
예, 토요일 놀래미 큰 걸로 드릴게요.
놀래미 이만 원.
회 뜰 거.
이거 이거 삼 킬로그램만.
간재미 삼 킬로그램요. 언니 요것도 이렇게 가요. 더 좋고요. 요거는 회 떠주고 이만 원.
예, 예.
이거 회 떠드려 가서. 언니 여기 왔다. 그리고 간재미는 몇 킬로?
삼 킬로.
아, 많이 줄 거야.
그쪽이 그쪽.
많이 줄 거야. 바구니 죽은 거야.
아.
가만히 있어. 그만. 삼 킬로그램에 언니 이렇게 가요. 저울 보세요.
간재미는 삼만 원이요.
다 했어가지고 가실 거예요?
아니야, 간재미는 회 안 떠. 놀래미만 뜬다, 일 킬로그램.
아니야, 그냥
언니 이게 주낙으로 잡은 거라 바늘이 있어요.
네.
고마워요. 맛있게 드세요.
이건 어떻게 파는 거야?
이거는 세 마리 이만 원짜리요.
엄청 크지? 어? 크기가 틀려, 크기가. 사이즈가.
이거 세 개 이만 원인데 이렇게 가져가요. 이렇게 하면 삼만 원. 내가 천 원씩 더 빼줄게.
음.
몇 마리인데?
다섯 마리 삼만 원. 얘는 크기가 있잖아요. 어디까지 가시는데? 강원도까지 가도 돼요. 저 전라도까지 가도 돼요. 낙지는 금방 안 죽어요. 지금 추워서 날씨가. 물만 넣어가면 뜨거운 데만 안 두면 돼요.
전화 안 왔어. 어제 아니잖아.
내가 어저께 전화하라 그랬지.
아, 아 하라 그랬지.
열 시에 만났다는 거지 언니가.
언니 힘들어. 현주야.
딴 사람하고 먹는 이랑 힘들, 나랑 먹는 힘든 거 아니잖아.
어우, 현주야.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아니야, 이제 어저께 먹은 상태니까.
아, 오늘 진짜 집이야, 방콕이야.
이거 세 마리만 원 팔았어요?
예.
그죠?
원래 두 마리인데 오늘 세 마리 만 원 드렸어요.
응. 이거는, 이건
그거 세 마리 이만 원.
사이즈는 비슷한데.
아유, 안 먹어, 안 먹어, 못 먹어, 나 안 먹어.
아니, 내가 오늘 나랑 오늘 내가 어저께 그랬어.